지퍼가 되게 뻑뻑하구나. 가격이 한 십삼만 구천 원 정도 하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 동생들, 도영이입니다. 세상의 모든 쇼핑몰 리뷰, 오늘 제가 리뷰할 쇼핑몰은 바로바로 짠! 육육걸즈입니다. 오, 제가 육육걸즈를 세모쇼 시작할 때 첫 번째로 리뷰했던 쇼핑몰이거든요. 이제 그때에 비해 지금까지 시간이 많이 흐르기도 했고 아직도 육육걸즈 후기를 한 번 더 해달라고 요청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인기 있는 쇼핑몰들을 쭈루룩 몇 번 했으니까 이제 다시 요 육육걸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 년 사이에 얼마나 많이 바뀌었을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원래라면 그 초록 색깔 육육걸즈 봉지 아시죠? 거기에 배송이 자주 오는데 이렇게 대왕 박스는 저도 처음 받아봐서 지금 되게 좀 뭔가 다른 게 있을지 궁금하긴 해요. 한번 뜯어보는 거죠. 이렇게 안에 제가 주문했던 것들이 이렇게 차곡차곡 잘 들어있어요. 아, 일단은 <laughs> 요 육육걸즈의 상징, 이 델로스 과자랑 육육걸즈가 새겨진 양말. 보통 흰색을 많이 주시는데 겨울이라 그런지 이번엔 검정색이 왔어요. 사은품으로 가방이 왔어요. 헉, 저 이렇게 가방 받은 적은 처음인데 아무래도 제가 거의 삼십만 원어치 정도를 주문을 했다 보니까 이렇게 가방을 사은품으로 주셨습니다. 이거 한번 먼저 볼까? 오, 괜찮은데? 사은품이라고 해서 막 못 쓸 엄청 저렴한 그런 걸 보내주신 것도 아니고 평소에 진짜 그냥 데일리하게 잘 메고 다닐 수 있을 만한, 약간 좀 재고 남는 게 있으셨나 봐요. 그래서 요거를 사은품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일단 먼저 제가 주문한 아우터들부터 볼게요. 이제 늦가을에서 곧 겨울로 넘어가는 시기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코트 하나랑 패딩 점퍼 하나를 주문을 했고요. 짠! 요 패딩 점퍼는 요렇게 목도리랑 점퍼가 세트로 된 상품이고 이게 굉장히 베스트 상품란에 오래 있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주문을 해봤습니다. 먼저 요렇게 위쪽은 뽀글이로 되어 있고 요 아래는 패딩처럼 약간 요런 재질로 되어 있는데 안쪽은 아, 일단 얘가 지퍼가 되게 뻑뻑하구나. 패딩 점퍼 치고는 조금 저렴한 편이다 보니까 좀 두께도 얇고 안쪽은 이렇게 플리스 재질이 아니라 그냥 일반 이렇게 비닐처럼 전체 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얘는 생긴 거는 <laughs> 되게 한겨울까지 입기 좋게 따뜻하게 생겼는데 실제로 보니까 두께가 많이 얇아서 늦가을까지 밖에 못 입을 것 같아요. 초겨울에 입으려면 안에를 좀 많이 따뜻하게 입고 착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목도리 같은 경우는 뭐 뽀글뽀글 귀엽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아우터는 이거 저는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핸드메이드 코트들을 좀 모아서 프리미엄이라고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라인들은 코트가 대부분 다 가격이 높고 대신에 재질이나 퀄리티 같은 게 괜찮은 그런 라인입니다. 그래서 아까 같은 경우도 이 점퍼 같은 경우는 그냥 비닐에 배송이 됐다면 얘는 이렇게 옷걸이가 같이 왔어요. 이 코트는 가격이 한 십삼만 구천 원 정도 하는 울재질 코트였는데요. 일단 그 정도 가격값을 하는지 되게 궁금했는데 일단 딱 보자마자 느낀 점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퀄리티가 괜찮습니다. 색감이나 뭐 재질, 디자인 같은 거는 화면에서 보던 거랑 거의 똑같고 이제 퀄리티 같은 것도 실제로 봐도 뭐 전혀 흠잡을 게 없이 자, 전체적으로 마감도 좋고 가격만큼 퀄리티를 하는 그런 느낌의 코트예요. 아무래도 따로 프리미엄이라고 붙인 거는 이유가 있었겠죠? 어, 이렇게 안감도 절반 정도로, 절반 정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안감이. 보통 핸드메이드 코트라고 해서 이런 재질의 코트 같은 경우는 이제 안감이 전체로 되어 있는 경우는 거의 없고 가격이 조금 떨어지는 대신에 이렇게 안감도 그냥 똑같이 이걸로 되어 있는데 이걸 굳이 이중으로 이렇게 안감을 덧대어서 제작하신 걸 보니까 조금 더 신경을 쓰신 것 같아요. 뭐 이 코트 전체적으로 디자인도 되게 예쁘고 저는 마음에 드는 코트예요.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저 주문했던 아우터 안에 입을 이너들인데요. 좀 먼저 성숙한 코디인데요. 이 핑크색 블라우스에 요 원피스입니다. 근데 이게 딱 봐도 약간 육육걸즈 코디 같지 않나요? 육육걸즈에서 요런 스타일의 코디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약간 육육걸즈에서 많이 봤었던 그냥 그런 스타일로 한번 똑같이 주문을 해봤고, 이 스커트가 후기에서 되게 얇다는 그런 말이 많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막 생각보다 그렇게 얇지는 않습니다. 저는 진짜 완전 여, 여름 원단을 좀 생각을 했었는데 그거까지는 아닌? 약간 그래도 가을까지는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재질이고요. 마감 상태는 전체적으로 좀 보통? 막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나쁜 것도 아닌 딱 그냥 적당한 가격 대비하는 그런 퀄리티입니다. 그리고 이 블라우스 같은 경우는 화면에서도 느낀 건데 구김이 되게 많이 갈 것 같은 재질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실제로 받아보니까 구김이 많네요. <laughs> 얘는 좀 다림질을 해서 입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블라우스니까 약간 유의를 해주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조금 캐주얼한 느낌의 코디의 옷인데요. 이 양기모 맨투맨이랑 육육걸즈에서 또 많이 판매되는 디자인, 니트 재질의 롱스커트입니다. 약간 육육걸즈에서 이런 후드나 캐주얼한 맨투맨에 이렇게 스커트를 같이 매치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약간 그런 스타일로 같이 구매를 해봤고, 일단은 양기모 원단 자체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원단인데 겉면도 부드러운 기모로 되어 있고 안쪽도 부드러운 기모로 되어 있다고 해서 양기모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 재질 자체가 실패 확률이 적은 퀄리티가 괜찮은 그런 맨투맨입니다. 근데 이제 요거를 주의할 점은 이렇게 손을 넣었을 때 팔에 기모가 잔뜩 묻어나오는 그런 재질이 가끔 있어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는 것 같네요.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깔끔하고 괜찮은 그런 맨투맨입니다. 이 니트 스커트도 되게 그냥 요렇게만 쓱 보면 퀄리티가 괜찮아요. 이런 니트 재질이 마감이 되게 허술한 경우가 많거든요. 아무래도 좀 올이 풀리기 쉽다 보니까. 근데 얘는 그런 거 없이 전체적으로 다 마감도 괜찮고 가격 대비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짠! 그럼 이렇게 육육걸즈 옷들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봤고요. 자세한 내용은 또 제가 착용샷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먼저 이렇게 첫 번째 코디를 입고 왔습니다. 일단은 요 점퍼 같은 경우는 입으니까 확실히 더 얇다고 느껴졌어요. 너무 얇아서 이거를 계절에 맞게 입으려면 안에 진짜 꽁꽁 껴입고 입어야 합니다. 너무 얇아서 딱히 보온성이 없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대신에 얘가 좀 가격이 좀 저렴하게 했기 때문에 그렇게 막 불만이 많지는 않은데, 이제 가격이 저렴한 만큼 이렇게 지퍼 디테일 같은 것도 좀 떨어지고 두께도 많이 얇아서 저는 얘가, 얘는 조금 괜히 샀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리고 다음은 요 맨투맨인데요. 이 맨투맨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좋아하던 양기모 재질이기도 하고 입었을 때 핏이 그 화면에서 보던 거랑 거의 똑같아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딱히 막 흠잡을 게 없는 그런 맨투맨입니다. 그리고 요 스커트, 이 스커트는 여기 트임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다리에 트임이 있어서 또 유니크하게 입을 수도 있고, 또 전체적으로 니트 재질이다 보니까 확실히 좀 더 따뜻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 같은 딱 늦가을 시즌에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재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깔 같은 것도 컬러도 너무 예쁘고 뭐 핏 같은 것도 마음에 들긴 했는데 이제 조금 아쉬웠던 점은 얘는 요렇게 박시한 걸로 가려줘야 예쁜 핏이고 이게 단독으로 입기에는 핏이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점을 조금 유의해주시고 위에 박시한 걸로 살짝 가려서 입으시는 거를 추천해드릴게요. 짜잔! 두 번째 옷을 요렇게 입고 왔고요. 두 번째 옷은 조금 성숙한 느낌이죠, 아까보다. 일단 요 코트 같은 경우는 가격이 되게 높았던 코트인 만큼 입으니까 더 약간 퀄리티가 좋다라고 느껴졌습니다. 근데 이게 아무래도 흰 색깔 울 재질이다 보니까 조금 하얀색 먼지가 나오긴 해요. 근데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안감이 이쪽에 들어있어서 약간 옷에 먼지 붙는 거를 방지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는 더 마음에 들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렇게 우드 느낌의 버튼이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또 잠그고 나면 이쪽에 얘가 또 이렇게 한 겹 가려주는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또 닫았을 때랑 열었을 때 느낌이 조금 다르게 입을 수 있어서 저는 더 마음에 들었어요. 얘는 뭐 전체적으로 핏도 예쁘고 가격도 비싼 만큼 퀄리티가 좋아서 되게 마음에 들었던 코트이고요. 짠! 두 번째 요 원피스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얘가 먼지가 잘 붙는 재질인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이 코트를 한번 입었다가 벗으니까 바로 먼지가 다 붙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또 색깔도 검정색이기도 하고 좀 이런 하얀 색깔 옷이랑은 조금 피해서 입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전체적으로 핏은 화면에 보던 것처럼 되게 슬림하고 예쁜 그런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이 블라우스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김이 되게 많은데 저는 다림, 다리미가 없어서 이렇게 다려 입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꼭 입으실 분들은 다려서 예쁘게 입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총평을 해볼 건데요. 제가 일 년 만에 육육걸즈에서 다시 주문을 해서 오늘 이렇게 착용해보고 느낀 점은 우선 일 년 전보다 전체적으로 옷의 가격대가 조금 올라간 편이에요. 근데 그만큼 퀄리티가 좋아진 것도 있고 그냥 뭐 그닥이었던 제품도 있어서 약간 제품의 질은 케바케 같은 느낌이 조금 들었고요. 또 대신에 육육걸즈는 일 년 전이나 지금이나 제작 상품을 많이 제작을 하기 때문에 또 다른 쇼핑몰들이랑 다르게 육육걸즈만의 스타일을 볼 수 있다는 점이 저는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저렴한 제품과 이렇게 고가의 제품, 또 다양한 가격대의 라인이 있어서 좀 여러 연령대가 쇼핑하기 좋은 쇼핑몰이라고 저는 느꼈어요.
또 전체적으로 뭐 가격 대비 그렇게 처지는 제품은 없었기 때문에 그냥 평타? <laughs> 그런 쇼핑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세모쇼 육육걸즈 리뷰를 또 해봤고요. 제가 또 다음에 리뷰해줬으면 하는 쇼핑몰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